아, 신기하다.
오. 아니 여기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여기 아니, 여기 맞는 것 같아.
그냥 홈 방향만 움직여주면 나중이야, 나중에.
네.
<laughs> 나중에.
자, 오늘 파헤쳐 볼 제품은
자이로스코프 드라이버.
자이로스코프.
네.
디월트에서 이 아주 전동공구의 명가.
짠!
아, 가방이 바로 들어있네요.
안에도 이 가방, 노란색, 까만색.
네.
가방이 장바구니 같아.
한번 들어보세요.
아, 파우치구나, 파우치.
어지간한 기본 수공구 정도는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집에서 참
매뉴얼 있고요.
매뉴얼 들어있고.
네. 충전기, 그리고 본체, 그리고 배터리가 2개.
배터리 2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라이버 팁. 네, 비트가 하나가 있네요.
사은품 같은 개념이네.
아, 그렇죠.
드라이버 비트.
네.
근데 우리가 이걸 일반 충전 드릴하고 같으면은 안 찍죠.
아, 그렇죠.
그쵸.
뭔가 좀 새로우니까.
전동 드릴을
특별한 기능이 있다.
뭔가 특별한 기능이 있어가지고.
뭔가 이건 특별해.
뭔가 보여주고 싶으니까 지금 저희가 준비를 했죠.
저희가 맨 처음에 얘기할 때 명칭 말씀드릴 때부터
나 지금 막 보여주고 싶은데 막 <laughs> 참아야 되나?
빨리 보여주세요.
또 인체 공학적으로 이 그 검지가 딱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홈이 다 왼손잡이들도 충분히 이렇게,
아, 네, 맞아요. 검지가 놀게 되죠. 이런 거 딱 짚게 되면. 아,
난 개인적으로 요 근래 제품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양쪽으로. 예. 그러니까
색깔이 한몫하는 것 같고.
맞아요.
이 디자인도 이게 무시를 못해 또
아, 맞아요.
그럼요.
공구들도.
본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리튬 이온 확실히 좀 가벼워요.
경량화도 있고.
배터리가 되게 무거운데.
네, 그렇죠.
예.
맞아요.
묵직하고.
배터리 무게가 사실 많이 나가는 편인데.
그렇죠. 네. 그리고 막 예전에 보셨는지 몰라도 이만하잖아요.
다른 것보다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리튬이온이 이 담을 수 있는 용량은 많은데 무게나 사이즈는 더 줄어드는 거죠.
작아. 얼마나.
기본적으로 네, 이 십자 드라이버 팁이 비트가 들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다 쓸 수 있는.
네.
네. 이건 육각 팁이죠. 홈이 들어있는 거 보면.
네.
미국이나 일본 이런 쪽은 또 이제 일자 나사, 그러니까 마이너스
네. 아, 네네.
네.
타입 일자 나사를 많이 쓰는데, 또 이거 또 우리나라에 또 특화됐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건 또 양쪽으로.
꼈어요.
배터리는 이제 이 권총집 넣는 것처럼 탄창 형식으로 장착을 하게 되고요.
네.
배터리 끼웠을 때하고 안 끼웠을 때 무게 차이가 그렇게,
아니요, 없어요.
자, 여기 같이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게 지난번에 이제 한번 저희가 알아봤던 제품인데, 이제 용량 차이가, 이 전력 용량 차이가 있죠.
네. 아우. 네.
12V, 그리고 이제 요번 디월트 제품은 이제 7.2V.
그 보스보다 힘은 조금 약해도 어지간한 건.
네, 충분히.
그렇죠.
가정에서 간단한 DIY 용으로, 인테리어 용으로는 충분히 쓸 수 있는.
무게는 거의 뭐 절반 정도.
아, 네.
요거는 지금 권총형하고 이렇게 누르시면 일자형으로 이렇게 딱 된다는 거.
네. 요 버튼을 네, 이렇게 누르면 누르고
누른 상황에서 이렇게 내리면, 네.
스윕이 되죠. 또 한번 누르고 다시 이렇게 일자형으로.
그리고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다. 일자.
양쪽으로 돼 있는데 한쪽만 눌러도 되네 이게.
네네네. 한쪽만 눌러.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한다든지.
네. 네.
이런 이게 이건 디월트 건데 옛날에 우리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예전에 그 블랙앤데커.
아, 네.
블랙앤데커에서 이런 제품이 있었어요.
아예 일자형으로요?
아니, swivel 이렇게 되는.
일자형인데 권총형도 되고.
아, 이것, 아, 네.
근데 그때는 힘이 약해가지고.
그게 3.2V인가
예.
아, 이거에 또 한 반 정도 더 약하고.
3.6V 정도 됐어요.
근데 그게 벌써 10년이 넘어가지고 그때는 배터리도 약했고.
아,
하여튼 옛날 거보다 그 사이즈도 조금 줄어든 것 같고 전체적인 무게도 많이 줄어들었고 반면에
직접 사용을 해보셨으니까 더 잘 아시네요.
또 힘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거의 힘이 한 2배 정도.
아, 그쵸.
예.
그리고 핵심!
핵심.
가장 중요한 거.
요번에 핵심.
드디어.
네, 여기 보시면 gyroscopic technology라고 딱 되어 있어요.
아, 뭔가
테크놀로지.
네.
어려운 말이 써 있어요. Gyroscopic technology 딱 써 있습니다.
이게 기준이 돼서 어디로 움직이느냐를 얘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 회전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동을 한다.
뭔지.
버튼이 있어요. 여기 네, 방아쇠, 권총처럼
방아쇠.
그 방아쇠 밑에 락.
방아쇠가 딱 있는데 지금 누른 상태인데, 네, 윙 소리가
준비가 되는 거죠, 준비가.
지금 LED가
나죠. 네.
불이 딱 켜지는구나.
보통 이 전동 드릴하면 땡기면 이 작동이 바로 되잖아요. 근데 지금 작동이 바로 안 되고 있어요.
아, 그쵸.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예, 스탠바이 상태. 거기에서
네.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쪽 움직인다.
조이고
이렇게 한다.
응? 이야, 대박인데 이거.
희한하죠? 근데 더한 거는 이게 그 회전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이제 더 붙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지금 방아쇠 당기는 거 아니죠?
오.
당기고 있어.
방아쇠 당기고 있죠.
아니, 방아쇠로 이게 조절하는 거 아니잖아.
이건 저는 누르고만 있는 거예요. 내 몸이 회전을 하면 그걸 인식을 하는 거예요.
풀 때.
풀 때는 반대로.
아니, 조일 때.
조일 때? 이게 조일 때.
아. 이 일반 전동공구랑 다르게 당겨서 이거를
너무 신기해 이거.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일반 전동공구는 정방향 버튼을 해가지고 당기고 조이고, 풀 때는 또 역방향 버튼 또 눌러서 풀어야 되고.
작동하는 게 아니라, 네, 맞아요. 또 역방향.
네, 이렇게 해야
네.
근데 그 불편함이 없는 거지 이게.
되는데 요거는 그 버튼을 당기는 그 순간 거기가 그 위치가 기준점이 돼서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잠기고
기준이 되는 거예요.
네.
조여지고.
다시 원상태로 오면 멈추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풀어지고. 힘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고
네.
밑에, 버튼 밑에 이렇게 여기 있거든요.
아래 위로
네, 아래 위로. 이게 이제 락 버튼인데,
딸깍딸깍.
밑으로 내려야지 작동이 되는 거죠.
네, 위로 올리면 작동이 안 돼요.
안 되고.
눌러도 작동이 안 돼요. 토크도 기존에 이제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이제 max라고 딱 표시가 되고요.
휠을 돌려서 토크를 맞추게 돼. 앞에 숫자가 다 써있네요.
네, 이렇게. 네,
1단계부터
자, 요쪽에 이렇게.
1단계부터 15단계까지.
네. 한번 보여주세요.
15단계 또 넘어서면은
네, max 최대.
최대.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보면은 아래에 그냥 그 LED 똑같이 있는데, 네,
아, 네. 일반, 네, 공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LED가 앞쪽에 달려있죠.
네, 이거는 다 전체가 원형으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게 그 드라이버 비트가 작업을 하는 공간을
첫 부분에 이렇게 라이트가 달려있네요.
전체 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비춰준다.
360도 다 보여주는.
그쵸?
방아쇠 살짝 당겨
배터리 잔량 표시.
네, 딱 표시가 나요.
보면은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죠. 네.
그게 되게 좋은데 이게.
오.
네. 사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잔량 표시가 따로 없어서, 네.
없죠. 느낌이 돌리다가 힘 없네, 배터리 나갔나 보다.
그쵸.
대신 이거는 좀 저렴하죠.
아, 네.
<laughs> 힘도 좀 좋고.
네. 전동 공구니까 아무래도 이제 피스를 한번 박아봐야겠죠?
네.
자.
자, 자이로스코프 원리를 방아쇠를 싹.
일단 방아쇠를 누른다. 아, 예, 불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피스가 박히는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다시 원위치로 하면은 안 돌고. 이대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이렇게.
풀 때도 마찬가지로,
예.
손을 비틀어서, 아, 신기하다.
오.
이거 그냥 손 방향만 움직여주면 돼.
네.
예.
브라보.
아주 효자인데, 효자?
근데 이게 7.2V 2by 각재가 좀 단단한 편인데 충분히 들어가는데.
아, 이게 완전 단단하죠. 예, 힘도.
오. 박았어. 잘못 박았어.
<laughs>
바로 뺄 수 있는. 아니 여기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여기 아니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아, 그냥 여기다 하자. <laughs>
아주
원맨쇼. <laughs>
와.
지킬 앤 하이드 박사 같은.
오.
오!
오.
이게 지금 그 2x4 각재인데 이게 굉장히 단단해 보면. 근데 이게 지금 피스가 거의 다 들어갈 정도로 박혔다는 거는 이 정도 힘이면은 우리 고객님들이 다른데, 다른,
반제품 이런 것들.
미송합 집선목, 삼나무 집선목 이런 걸 뭐 걷더니.
예. 그렇죠. 하드우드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야, 이거
근데 진짜
괜찮네. 이거 바로 뺄 때.
야.
완전 좋아요.
와, 근데 힘이 7.2V라고 생각이 안 될 정도로.
아니 진짜 예전에 3, 4V짜리 쓰시던 분들은 게임 안 되니.
전기 기구에 그 피스나 그 볼트로 이제 고정을 할 때 너무 세게 조이면은 그게 다
네네.
아, 그쵸.
플라스틱이라 돼가지고 뽀개질
뽀개지죠.
네네.
수 있다고. 근데 이거는 천천히 당기면서 천천히 돌리면은 천천히 돌아가서 힘 조절하기가 너무 쉬울 것 같아요.
3, 4볼트짜리들이 속도 조절 안 되는 게 많아.
예.
네.
그러니까 힘 조절을 이게 토크로도 할 수 있고 또 디테일하게 또 내 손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만 잡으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힘으로.
네.
야, 이게 봐도 봐도 괜찮은 상품이네.
처음에는 좀 기능이 신기했는데 사용해보고 알아보고 하니까 공부답지 않게 귀엽게 생겼는데, 예, 그거에 눈이 갔다면 나중에는 되게 다재다능한 이 기능에 눈이 더 가는 것 같아요.
이부장하고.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또
아니 뭐 소감 이야기 아니에요?
만나서 떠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신기해.